하... 너무 긴장돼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자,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G세대 김주은 양입니다. 자, 김주은 양은 일 라운드 개인전 올퀸이고요. 이 라운드 팀 메들리에서 이 등을 했습니다.
예.
삼 라운드 데스매치 서아림 씨와 대결에서 이겼죠.
네, 맞습니다. 아, 오늘도 상큼하게 우리 주은 양.
아, 유일한 십 대.
안녕하세요. 오늘도 무럭무럭 성장 중인 성장형 트롯 꿈나무 김주은입니다.
와.
그래요.
자, 이제 오늘 무대만 성공적으로 마치면 다음 무대는 결승전입니다.
자, 과연 오늘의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오늘은 나훈아 선생님의 고장난 벽시계를 준비했습니다.
아, 야, 또 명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제일 잘하는 걸 가지고 왔네.
그치. 여기서는 뭐 인정사정 없지. 음.
이제 제가 이 년 전 가수의 꿈을 꾸기 시작하면서 아빠와 처음으로 연습을 하기 시작한 곡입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사람들 앞에서 막 떨리는 걸 극복하려고 아빠가 등산로에서 그냥 마이크 들고 노래 시켜가지고
왠지 내가 너무 부족해 보여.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그래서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얼마나 더 성장을 했는지 보여드리려고 이 곡을 선곡했습니다.
오라도 보지 않느냐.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제가 완전 아기 때 불러봤던 노래인데 아빠랑 다시 열심히 연습해봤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